원래 보통 시장이라고 하면은 아주머님들이나 저희 엄마 같으신 또래분들이 와서 어, 막 장 보고 그러시는 곳인데 어, 십 대, 이십 대 젊은 층들이 어, 모여서 다 함께 막 먹거리도 나누고 막 길거리 공연 같은 거 하면서 보면서 즐기는 모습이 되게 다른 시장과는 다른 이색적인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어, 되게 좋아요. <laughs>
그거는 더 주세요. 요거요.
그래도 예의를 갖춰야 되니까.
대학생 때 전공 경험도 중요하지만 어, 다른 다른 여러 가지 전공 아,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는데 이거 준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것들도 많이 알게 되고 친구들과 좋은 경험 되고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대인시장 화이팅!
Il mondo gira, vogliamo i giardini, con la
부정이라니 불타오르는 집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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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저 오빠.